1집 활동 당시 멤버들 간의 불화가 있었는데 이효리와 이진 사건의 경우 머리 끄댕이 잡고 싸워서 맘이 상한 이효리가 스케줄을 펑크낼 정도였다. 사실 핑클 멤버들은 옥주현, 이진, 성유리가 1998년 1월에 모여 음반 녹음과 자켓 촬영을 급하게 끝내고 이효리는 불과 데뷔 한 달 전에 급하게 투입된 당시로서는 객원 멤버에 가까운 입장이었다. 그럼에도 이효리가 맏언니로 리더가 되고 이진, 성유리보단 노래 실력도 나았기에 파트 분배에서도 좀 더 혜택을 받았는데 그런 리더 이효리는 당시에도 왈가닥 기질이 있어 데뷔 후에도 사적인 대학교 이성 친구들과도 거리낌 없이 교류하고 수시로 술을 마시는 등 당시 미성년자 멤버들이 보기엔 노는 언니에 가까웠다. 반면 옥주현을 제외한 나머지 멤버 둘은 당시만 해도 독실한 기독교 신자에 세상 물정도 어두운 순진한 소녀에 가까웠다. 그래서 지방 공연을 가면 이효리와 옥주현은 관광지에 놀러가거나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고 성유리와 이진은 지역 교회에 가서 기도를 했다고 한다. 사이가 나쁜 건 아니었지만 성향이 워낙 반대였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그러다 어느 날 또 이효리가 아침부터 술 마시고 들어와 멤버들과 지방 공연을 가는 도중이었는데 차 뒤편에서 이진과 성유리가 둘이 속닥속닥 얘기를 하는 게 뭔가 거슬리던 이효리가 애들이 내 욕하나 싶어 니들 혹시 내 얘기하니? 라고 물었는데 아니다 라고 했으면 그냥 넘어갔을 문제를 이때 뭔가 쌓인 게 있었는지 갑자기 이진이 급발진해서 그래 언니 얘기 중이었다 라고 해 이효리도 하극상에 욱해서 머리 끄댕이를 잡고 차 안에서 싸우고 멤버와 매니저는 말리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한다. 이후 맘이 상한 이효리는 가식적으로 방송하긴 싫어 그날 밤 라디오 스케줄을 펑크냈고 소속사에선 몸이 아파 이효리가 병원에 갔다고 했으나 실제 이효리는 길거리에서 팩소주를 뜯어 마시다 갈 곳도 없어 새벽에 집으로 돌아갔는데 거기서 기다리던 매니저한테 의외로 혼 대신 다독임을 받아 엉엉 울고 다음날 이진도 언니한테 대들어 미안하다. 언니 행동이 이해 안 갈 때도 있어 힘들었다 등 장문의 사과 편지를 눈물과 함께 이효리한테 건네 서로 화해했다고 한다. 농반진반 이효리도 이후론 술을 좀 자제했다고. 그래도 당시부터 서로 쿨한 게 있어서 신인임에도 모 인터뷰를 통해 불화를 인정하고 화해하는 모습이 방영되었는데 아마 자료가 남지 않은 사소한 마찰들은 더욱 많았을 것이다. 결론을 말하자면 서로에 대해 잘 모르던 시기라 멤버 간 다툼이 어느 정도 있었던 시기였다는 점. 그러나 오히려 트러블이 생겼을 때 쌓아두지 않고 대판 싸울지언정 뒤끝없이 쿨하게 풀어버리는 성격 덕에 서로 앙금이 남지 않았으며 이후 여러 사건 사고를 겪으면서 친자매처럼 똘똘 뭉치게 된다.